내가 전 봐줄까?
부디 도움이 필요한.
너, 전 오볼로스 소대의 눈입니다.
네 요 최선을
여름에 이번에는
즐 임무가 있어요?
일인가요? <laughs>
내가 지키
부디 도움이 필요하면
너, 등 뒤는 제
엔비, 실버 소대의 대장은 오래간만이군요.
예.
아련의 길을 망설임은 없다.
비트리 작전 수성입니다. 당신 꿰뚫어버리겠군요.
지금이야. 자, 충성. 넌 조심 프랑스. 자기 노력의 결과야.
총알은 바람과 하나가 되리.
놓치지 않을 겁니다.
화력 제압을
예측 시작.
이 살로 꽤 대단한데요. 황제한테 파리 시위를 벗어나는 소리 들어본 적 있어요?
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시작합니다.
재창조의 불꽃이여, 훌륭 나의 길을 닦아주소서. 운명의 목소리로 경청하라! 자업자득이야. 절대 물러서지 않아. 얍! 자업자득이야. 흑요석 포대 집결하라!
에테르 비전 가동. 일격필살. 그것이 저격수의 신조입니다.
지시에 따르겠습니다.
놓치지 않을 겁니다.
제약할
어?
이것도 일종의 작업의 결과야. 자업자득이야. 자기를 얕잡아보는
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시작합니다.